게이랑 에르의 악몽 같았던 쓰나미를 겪고 나서 생존했던 이야기가 전파를 타며 한 프로그램에 초대된 크리스티앙 모두가 뜨거운 박수를 보내며 그를 맞이해주지만 크리스티앙은 지질학자이자 전문가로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지 못했다는 죄책감을 계속 가지고 있었죠. 그렇게 3년이 흐르고 어떤 지질학자가 장비를 챙기고 도심의 터널로 들어오는 모습이 비춰집니다. 뭔가에 테스트를 하고 있는 듯한 실험용 쥐가 보이고 차가 한 대만 지나가도 지진이라고 착각할 만큼 터널 전체가 흔들리는 아주 위험한 상태를 보여주죠. 그날 많은 사람들을 살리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평범한 삶을 거부하고 혼자 게이랑 이르로 들어와서 산지 어느덧 2년째. 그때 당시 희생된 많은 사람들과 지인들 생각에 도시에 있는 가족들과도 떨어져서 거의 폐인처럼 지내고 있었던 그는 문득 하나의 뉴스를 보게 되죠. 그런데 터널 사고로 인한 사망자 중 익숙한 이름이 나오는데 지질학자 동료이자 자신에게 계속 우편을 보내왔던 남자 세상과 단절하고 살았던 그는 이제서야 우편의 내용을 꺼내봅니다. 도심 한가운데서 곧 대지진이 일어날 것 같다는 추측에 여러 사건들을 모아놓고 크리스티앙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내용이었죠. 사랑하는 가족들도 도시에 있고 그 내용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 오슬로 중심가에 가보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패인스러운 자신의 모습을 조금은 정돈하고 상세한 자료를 찾으러 죽은 동료의 집으로 찾아갑니다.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하고 있던 딸 마리와 인사를 나누고 그가 조사했던 모든 자료와 물건들을 보고 있는데 아까 지진 감지 센터에서 봤던 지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공사 현장이나 사람들이 만든다는 노란색 점과 지진이 감지된다는 빨간색 점의 구분에 대해 문득 의문점이 든 크리스티안. 엔터프리너나 매드레 노란색 점이 정말 실제 공사에 의한 것인지 확인을 의뢰하고, 그날 밤 오랜만에 가족이 살고 있는 집을 방문하죠. 많이 자란 딸 줄리아의 자는 모습도 지켜보고, 간만에 이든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눕니다. 그러다 자기가 무슨 걱정으로 찾아왔는지 털어놓으려다가 갑작스러운 정전이 말문을 끊어버리죠 다음날 동료의 집을 다시 방문하여 이것저것 뒤지던 크리스티안은 안좋은 예감이 점점 커집니다 지 그리고 동료가 자주 갔었다는 터널로 이동하여 단서를 찾아 보기로 하죠. 거기서 문득 눈에 띈 문을 발견하고 암석의 샘플을 채취하려 했던 흔적 또한 발견합니다. 한편 줄리 아의 발레 공 연을 함께 보기로 약 속했 던 크리스티 앙이안 나타나 자 휴대폰 만 들여다보 는 이든 그때 암 석이 과자 처럼 부서 지고, 도 시의 모든 곳에정 전이 일어납니다. 이윽고 땅이 흔들리며 지진이 일어나자 이드는 다급하게 줄리아를 찾으러 건물로 들어가죠. 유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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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히 건물이 무너질 만큼의 큰 지진은 아니었고, 일단 줄리아를 무사히 구출해냅니다.

암석이 가벼운 충격으로 부서져 버릴 만큼 대지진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강조하지만 책임자는 단순히 부실공사로 인한 현상이라며 강력히 반박하죠. 하지만 다음 날 책임자의 주장은 완전히 잘못되었다는 근거가 나옵니다. 전날 밤 오페라의 건물이 정전된 시간보다 건물의 흔들림이 먼저 일어난 것. 그 시각 마리도 아버지의 물건을 정리하던 중 뭔가의 실험을 실시간으로 하고 있는 영상을 발견합니다. 한편. 이드는 레스토랑으로 일하러 나가고 많은 생각에 잠기며 눈을 뜬 크리스티앙. Hi. Godfather, pappa. Helle familie pakker. Så du bliver til en. Ikke godt. 이제 슬슬 마음을 가다듬고 가족과 함께 살아볼까 하는 생각에 산드레와 줄리아는 반갑게 맞이해주죠. 하지만 반가움도 잠시, 심각한 표정으로 찾아온 마리가 하나의 영상을 보여주는데, 땅의 움직임으로 인해 암석이 균열되고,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유독 가스가 쥐들을 괴롭히고 있었던 것.

Fire bomber på universitetet. De sprenger om ti minutter. Vi ja, Vi må ut. No. Mm. Jeg orde, vi må ut. ut. Det en veldig dårlig følelse på gå 지진 감지센터의 책임자에게는 당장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라는 얘기를 하는데 감지센서의 격한 반응에 그만 얼어버리죠. 그 시각 마리가 잠시 한눈을 판 사이 아빠를 계속 따라가고 싶어했던 줄리아가 사라져 있습니다. 줄리아! 줄리아!

그때 다시 또 정전이 일어나고 굉장히 싸늘한 공기가 불어옵니다. 미세한 진동으로 시작하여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지죠. 시 지진이 멈추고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어버린 주변 상황들. 크리스티안과 이든도 정신을 차리고 엘리베이터 위로 겨우 올라와서 빠져나갈 구멍을 찾습니다. 한편 꼭대기 층에 마리아와 줄리아는 다리가 끼어버린 직원을 구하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하지만 이들에게 자유를 주는 것도 잠시 곧이어 여진이 일어나고 이 여파로 건너편의 건물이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이죠. 쓰러지면서 이쪽 건물을 긁어버리고, 경사가 기울면서 이들에게 극한의 공포감을 심어줍니다. 그런데 지탱할 만한 곳을 찾다가 그만 직원을 놓쳐버리고, 마리와 줄리아에게도 위기가 찾아오게 되죠. 엘리베이터의 줄을 이용하여 문틈 사이로 빠져나갈 계획을 세운 크리스티안. 그런데 이든이 아까의 충격으로 어딘가 다친 듯 많이 지쳐 보입니다. 줄리아가 기다리고 있다는 집념 하나로 최선을 다해보지만 엘리베이터는 그녀를 도와주지 않았죠. 크리스티앙은 거의 포기 상태인 그녀를 잡아주고 간절히 부탁하지만 결국 비극을 맞이하고 맙니다. <laughs> 그는 이든의 죽음으로 크나큰 상실감에 빠지지만 줄리아가 아직 살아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조금 더 힘을 내봅니다. 주저없이 몸을 던지며 이들이 있는 곳으로 다가와 다시 제외하지만 엄마를 찾는 줄리아의 모습에 금세 울음바다가 되어버리죠. 지디 다시 여진이 발생하고, 이들은 급하게 대피를 하는데 줄리아가 그만 잡을 것을 놓쳐버리고 맙니다. 운이 좋게 건물의 파편으로 떨어져 목숨은 부지하지만 줄리아를 지탱하던 창문이 금이 가기 시작하죠. 마리의 도움으로 줄리아를 겨우 끌어올린 이들은 조금 더 안전한 곳으로 올라가면서 영화는 끝을 맺습니다. 이 영화는 1편 더 웨이브의 후속작으로 쓰나미의 피해에서 겨우 살아남은 주인공이 또다시 도시에서 지진 피해를 겪는 내용입니다. 1편에서는 조용한 시골 마을을 배경으로 한 쓰나미였다면, 2편은 노르웨이의 수도 오슬로를 배경으로 하여 고층 빌딩에서의 아찔함이 느껴지는 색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사실 고층 빌딩에서의 대지진이라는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억지로 끼워 맞추는 요소가 많아 조금 아쉬움을 주지만 후반부에 모든 걸 쏟아 붓는 형식이라 그래도 뒷부분에선 큰 긴장감을 느낄 수 있게 잘 만들었습니다 특히 1편과 같이 많은 CG 없이도 재난의 무서움을 제대로 표현한 것만큼은 높은 점수를 줄만하기 때문에 재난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상 영화 더 퀘이크였습니다